인생극장.
정말 꿈같은 곳이었다. 20살 어린 나이에 만나 평생을 함께한 남편과 나란히 이 실버타운에 입주했을 때 주변 모두가 부러워했다. 경기도에 자리한 이곳은 실버타운이 아니라 골드타운이라고 불릴만 했다. 세탁이며 청소는 손 하나 까딱할 필요 없었고 삼시세끼 영양 가득한 식사가 때맞춰 나왔다. 찜질방에서 땀을 빼고 수영장에서 몸을 풀다 보면 이곳이 천국인가 싶기도 했다. 심지어 의사가 상주하며 건강까지 살뜰히 챙겨주니 더 이상 바랄 게 없다고 생각했다. 모든 것이 완벽했다. 적어도 처음에는 그랬다. 이곳의 풍요로움이 내 마음의 빈 곳까지 채워줄 거라 믿었다. 하지만 채워지기는커녕 화려한 배경은 내 안의 그림자를 더욱 도드라지게 만들었다. 이곳에서의 생활은 활기찼다. 노래동호회, 미술동호회 등 함께 어울릴 프로그램이 많아 입주민들끼리 금세 친해졌다. 근데 이상하리만치 사별하고 혼자 되신 할머니들이 많았다. 그리고 문제는, 아니 정확히는 나의 괴로움은 그 할머니들과 내 남편에게서 시작됐다. 내 남편은 젊어서부터 곱상한 외모에 붙임성 좋은 성격으로 인기가 많았다. 나이 70이 넘은 지금도 그놈의 끼는 여전했다. 식당에서 밥 먹을 때도 로비 소파에 앉아 쉴 때도 심지어 수영장에서도 그는 늘 서너 명의 할머니들에게 둘러싸여 있었다. 특히 최 여사라는 분이 유독 눈에 띄었다. 남편보다 몇 살 어린 최 여사는 세련된 옷차림에 화려한 화장을 즐기는 분이었다. 남편이 나타나면 늘 가장 먼저 달려가 살갑게 말을 붙였다. 어머, 김 선생님, 오늘따라 얼굴이 더 환해지셨네. 좋은 일 있으세요? 김 선생님 덕분에 오늘도 웃네요, 정말. 그녀는 남편의 어깨나 팔을 스스럼 없이 만졌고 남편의 시시한 농담에도 자지러지게 웃었다. 남편은 그런 최 여사의 관심이 싫지 않은 눈치였다. 아니, 오히려 즐기는 것 같았다. 최 여사에게 유독 살갑게 대하고 그녀의 말에는 귀 기울이며 장단을 맞추었다. 옆에서 그 모습을 지켜볼 때마다 가슴 속에서 차가운 덩어리가 뭉치는 것 같았다. 처음에는 이 나이에도 질투심이 살아있나 하는 자괴감이 들었다. 늙고 초라해진 내가 여전히 이성에게 인기 많은 남편을 질투하는 건가 싶어 스스로가 한심하게 느껴지기도 했다. 하지만 이내 깨달았다. 이것은 단순한 질투심이 아니었다. 그러한 감정과는 달랐다. 이것은 평생에 걸친 나에 대한 존중 없음이었다.
젊었을 때도 그의 여자 문제 때문에 수도 없이 눈물을 흘렸고 그때마다 그는 내 마음을 헤아리기보다 오히려 나를 나무라거나 비웃었다. 그는 단 한 번도 진정으로 나를 존중해 준 적이 없었다. 늘 바깥의 시선과 평가에만 신경 썼고 나를 자신의 부속품처럼 여겼다. 지금 최 여사에게 보이는 그의 태도는 그때와 조금도 달라지지 않았다. 그건 그가 나를 얼마나 하찮게 여기는지, 나의 존재와 감정을 얼마나 무시하는지를 다시 한번 확인시켜주는 잔인한 현실이었다. 이 나이에까지 이런 취급을 받아야 한다는 사실이 나를 가장 비참하게 만들었다. 젊었을 때 그의 주변을 맴돌던 수많은 여자들, 그 때문에 흘려야 됐던 내 눈물들이 파노라마처럼 스쳐 지나갔다. 익숙한 고통은 세월이 흘러도 무뎌지지 않았다. 오히려 깊게 파고들어 상처를 헤집는 듯했다. 수십 년 전에도 그랬다. 아이 넷 키우느라 정신없이 살 때 남편은 늘 바깥에서 인기가 많았고 그 인기는 종종 선을 넘었다. 그때마다 가슴이 찢어졌지만 어린 자식들을 생각하며 꾹 눌러 담았다. 나만 참으면 된다. 애들을 봐서라도 가정을 지켜야 한다. 그렇게 버텨왔는데 인생의 마지막 안식처라 생각했던 이곳에서까지 똑같은 괴로움을 느껴야 하다니 배신감과 함께 회의감이 밀려왔다. 남은 인생마저 이렇게 속앓이하며 보내야 할까? 이 화려한 감옥에서. 그렇게 마음이 지쳐가고 있을 무렵이었다. 아내와 사별한 박 할아버지가 내 눈에 들어왔다. 그는 남편과는 완전히 다른 부류의 사람이었다. 소란스러운 모임보다는 조용히 홀로 사색하거나 책을 읽는 것을 즐겼다. 알고 보니 그는 평생을 대학 강단에서 문학을 가르치다가 정년퇴임한 교수라고 했다. 그의 몸에는 세월의 두께와 함께 깊은 사색의 흔적이 묻어나는 듯했다. 사람들의 표정이나 작은 몸짓 하나에서도 그 이면의 감정을 읽어내는 날카로운 눈빛을 지녔지만 그것을 함부로 드러내지 않는 신중함이 느껴졌다. 박할아버지는 다른 할머니들에게도 정중하고 예의 바르게 대했다. 로비에서 마주치면 고개를 숙여 인사하고 식사 시간에 같은 테이블에 앉게 되면 조용히 대화에 참여했다. 하지만 그의 태도에는 늘 일정한 거리가 있었다. 가볍게 농담을 건네거나 살갑게 스킨십을 하는 법이 없었다. 마치 한 권의 잘 쓰인 고전처럼 쉽사리 속을 보여주지 않는 깊이가 느껴졌다. 최 여사가 아무리 애교를 부려도 그는 그저 엷은 미소만 지을 뿐 남편처럼 즉각적으로 반응하며 분위기를 띄우지 않았다. 그의 주변에는 남편 주변처럼 시끌벅적한 무리가 형성되지 않았다. 사람들은 그를 존경했지만 동시에 조금은 어렵다고 느끼는 것 같았다.
그런 박 할아버지가 내게는 달랐다. 어느 날 내가 좋아하는 연못가 벤치에 앉아 남편 때문에 울적한 마음을 홀로 달래고 있는데 박 할아버지가 조용히 옆에 와 앉았다. 아무 말 없이 그저 멀리 산을 바라보고 있었다. 나는 그 순간 그의 존재가 주는 고요함 속에서 위안을 느꼈다. 한참 후 박 할아버지가 작은 목소리로 말했다. 요즘 날이 참 좋지요? 마음이 좀 편안해지셨으면 좋겠네요. 툭 던지듯 건넨 그 말에 나는 울컥했다. 그는 내 얼굴에 드리워진 근심을 애써 감추려 했던 내 슬픔을 알아챈 걸까? 남편에게서는 한 번도 받아보지 못한 종류의 관심이었다. 남편은 내 감정에는 무관심했고 최여사 같은 화려한 사람들에게만 시선을 빼앗겼는데 박 할아버지는 나의 내면을 들여다보는 것 같았다. 그 후로도 박 할아버지는 눈에 띄지 않게 나를 챙겨주었다. 식당에서 내가 혼자 밥을 먹고 있으면 건너편에 앉아 조용히 식사하다가 내게 필요한 반찬을 말없이 건네주곤 했다. 그의 손길은 조심스럽고 따뜻했다. 내가 감기 기운이 있다 했을 때에는 다음날 로비 소파에 앉아있는 내게 따뜻한 유자차를 건네며 몸살 기운이 있을 땐 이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하고는 쑥스럽게 웃었다. 그의 눈빛은 언제나 나를 향해 부드럽고 이해심이 깊었다. 다른 사람들에게는 일정한 거리를 두던 그가 나에게는 마치 오래전부터 알아왔던 사람처럼 편안하고 사려 깊게 다가왔다. 어느 날 도서관에서 책을 고르는데 박 할아버지와 마주쳤다. 나는 마침 마음이 복잡하여 인간의 깊은 고뇌를 다룬 소설에 끌렸다. 손에 들린 책은 고요 속의 외침이었다. 그는 내가 고른 책 제목을 보더니 조용히 말했다. 아, 고요 속의 외침. 그 책 주인공의 고뇌가 참 깊죠. 삶의 무게에 짓눌리면서도 끈질기게 버텨내는 모습이 인상 깊었습니다. 많은 것을 말하지 않아도 그 침묵 속에 담긴 외침이 느껴지는 소설이지요. 그의 말에 나는 숨을 멈추었다. 그는 책 이야기를 하는 듯 했지만 마치 내 안에 무거운 짐과 끈질긴 삶의 의지를 그리고 애써 감추고 있던 내면의 외침을 읽어주는 것 같았다. 그는 문학을 통해 인간의 깊은 슬픔과 고독 그리고 그 속에서도 피어나는 희망을 탐구해온 사람이었다. 어쩌면 그는 나의 눈빛 속에서, 나의 조용한 뒷모습 속에서 그가 평생 책 속에서 만나왔던 수많은 인물들의 고뇌와 닮은 무언가를 발견했을지도 모른다.
나만이 이해할 수 있는 언어로 나만이 아는 아픔을 어루만져주는 듯한 착각마저 들었다. 그의 말 속에서 나는 처음으로 이해받고 있다는 느낌을 받았다. 평생을 남편의 그늘에 가려 살다가 비로소 박 할아버지라는 사람 앞에서 나 자신이 온전히 드러나는 느낌이었다. 아, 나도 이런 대접을 받을 수 있구나. 나도 누군가에게 소중한 존재가 어쩌면 될 수도 있겠구나. 잊고 지냈던 자존감이 조금씩 고개를 들었다. 박 할아버지와 함께 있으면 마음이 편안했다. 더 이상 남편 때문에 속상해할 필요도 없었고 그저 나 자신으로 존중받는 느낌이었다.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다. 남은 인생 저 사람과 함께 보낸다면 어떨까? 황혼이혼이라는 단어가 머릿속을 맴돌기 시작했다. 전에는 감히 상상조차 해본 적 없는 일이었다. 며칠 후 조용한 산책길에서 박 할아버지와 또 마주쳤다. 그는 벤치에 앉아 작은 수첩에 무언가를 적고 있었다. 내가 다가가자 그는 수첩을 덮으며 엷게 웃었다. 우리는 나란히 앉아 잠시 말없이 풍경만 바라보았다. 그가 먼저 입을 열었다. 아내가 저 자리에 앉아서 그림 그리는 것을 좋아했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잔잔했지만 그리움의 물결이 스며 있었다. 볕 좋은 날이면 꼭 저 벤치에 앉아서 수채화를 그리곤 했어요. 저는 옆에서 책을 읽거나 아니면 그냥 그 사람이 그리는 뒷모습을 바라보곤 했습니다. 그는 잠시 말을 멈추었다. 저와는 참 달랐어요. 저는 늘 생각에 잠겨 있었는데 그 사람은 일상의 작은 아름다움에서 행복을 찾을 줄 아는 그런 사람이었죠. 덕분에 저도 세상을 좀 더 따뜻한 눈으로 보게 되었습니다. 그의 말에서 아내에 대한 깊은 사랑과 존경이 느껴졌다. 화려한 미사여구 하나 없었지만 그의 눈빛과 목소리만으로도 두 사람의 관계가 얼마나 깊고 단단했는지 알 수 있었다. 그 순간 이상하게도 질투가 아닌 다른 감정이 밀려왔다. 아, 그분은 참 복도 많지. 박 교수님 같은 분의 아내라니. 비록 먼저 가셨지만 평생 저런 존중과 따뜻한 사랑을 받았겠구나. 삶의 마지막 순간까지도 그의 마음속에 고스란히 남아있겠구나. 남편에게서 단 한 번도 받아보지 못한 존중과 이해를 박할아버지의 아내는 평생 누렸을 거라는 생각에 가슴 한구석이 시큰거렸다. 그가 말하는 아내의 모습 속에서 나는 내가 그토록 갈망했던 나의 모습을 발견하는 듯했다. 소란스럽지 않아도 화려하지 않아도 그저 있는 그대로 존중받고 사랑받는 존재.
그러던 어느 주말 자식들이 실버타운으로 찾아왔다. 둘째 딸과 막내 아들이었다. 그들은 실버타운의 으리으리한 시설에 감탄했고 부모님이 편안하게 지내는 모습에 안심하는 듯 했다. 엄마 아빠 정말 좋으시겠다. 여기 오시길 정말 잘했어요. 아이들의 해맑은 얼굴을 보니 마음이 복잡했다. 이 천국 같은 곳이 사실 나에겐 지옥과 다르지 않다고, 이혼을 고민하고 있다고 말을 해야 될까? 아이들과 함께 산책을 하다가 남편이 다른 테이블에서 최 여사를 포함한 할머니들과 웃고 떠드는 모습이 눈에 들어왔다. 최 여사가 남편의 팔을 잡고 뭐가 그리 좋은지 깔깔거리고 있었다. 박 할아버지는 그 테이블에서 조금 떨어진 곳에서 조용히 신문을 보고 있었다. 나는 울컥하는 마음이 치밀어 올랐다. 최 여사의 노골적인 태도와 그걸 즐기는 남편의 모습, 그리고 그 모든 소음에서 비껴나 홀로 고요한 박 할아버지의 모습이 너무 극명하게 대비되었다. 남편의 행동은 나에 대한 존중 없음의 상징처럼 느껴졌고 박 할아버지의 존재는 그 반대편에 서 있었다. 결국 용기를 내 입을 열었다. 남편이 듣지 않도록 아이들에게만 들릴 작은 목소리로 얘들아, 엄마 아빠 여기 와서 편하긴 한데 아빠가 워낙 붙임성이 좋잖아. 여기 혼자 되신 할머니들이 많아서 그런지 아빠가 유난히 인기가 많네. 특히 저기 저 최여사라는 분하고는 아주 그냥. 처음에는 웃으며 말했다. 최대한 가볍게 말하려고 했다. 어쩌면 아이들이 내 마음을 조금이라도 알아주기를 바랬던 것 같다. 하지만 아이들의 반응은 내 예상과 달랐다. 둘째 딸이 눈을 동그랗게 뜨고 말했다. 어? 아빠가 뭘요? 그냥 어울리시는 거겠지. 나이 들어서 친구분들하고 잘 지내시는 게 좋은 거 아니야? 막내 아들도 거들었다. 맞아요, 엄마. 아빠 저렇게 활기차게 지내시는 모습 보기 좋아요. 엄마가 너무 예민하게 생각하시는 거 아니에요? 그들의 말에 가슴이 철렁했다. 예민하다니. 평생을 그의 여자 문제로 마음 졸이며 살아온 나에게, 지금 이 순간에도 눈앞에서 다른 여자와 희롱하는 남편 때문에 괴로운 나에게 자식들은 예민하다고 했다. 그들은 내 고통을 전혀 이해하지 못했다. 그저 눈앞에 보이는 평화로운 모습만이 진실이라고 믿는 것 같았다. 내 속마음을 털어놓으려 했던 시도가 오히려 나를 더 외롭게 만들었다. 박 할아버지만이 나의 이런 마음을 이해해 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다. 아이들에게조차 이해받지 못하는 기분이었다. 씁쓸하게 웃으며 얼버무렸다. 아니다. 그냥 해본 소리야. 아이들이 돌아간 후 쌓였던 감정이 결국 폭발해버렸다. 저녁 식사 후 숙소로 돌아온 남편에게 다가가 쏘아붙였다. 당신, 낮에 최 여사랑 그렇게 붙어 앉아서 뭐가 그렇게 재밌어?
남편은 피곤한 얼굴로 나를 쳐다보았다. 갑자기 왜 이래? 그냥 이야기 좀 나눈 거 가지고. 이야기? 손까지 잡고 깔깔대는 게 그냥 이야기야? 당신 젊었을 때도 늘 그랬지. 애들 앞에서도 다른 여자랑 희롱하는 모습 보여야 속이 시원해? 아이들 이야기까지 나오자 남편의 얼굴이 굳어졌다. 아니, 이 사람이 정말 애들까지 들먹여. 내가 뭘 어쨌다고 이래. 그게 그렇게 거슬리면 당신도 가서 다른 사람들이랑 어울리든가. 맨날 혼자 앉아서 죽상하고 있으니 다들 나한테 와서 말을 거는 거 아니야. 그의 목소리가 커졌다. 남편은 늘 내가 어둡고 재미없어서 사람들이 자기에게 몰린다고 생각했다. 그의 눈에는 나의 고통이 보이지 않았다. 평생 그래왔듯이 그는 언제나 외부의 시선과 자신의 만족만이 중요했다. 나에 대한 존중 같은 건 애초에 그의 사전에는 없는 단어였다. 죽상? 당신 때문에 속이 썩어 문드러지는데 내가 웃음이 나와? 평생을 당신 비위 맞추고 살았으면 됐지. 늙어서까지 이 모양으로 살아야 해? 당신 눈에는 내가 보이지도 않지? 최 여사가 그렇게 좋아? 그럼 그 여자랑 살던가. 수십 년간 억눌렸던 분노와 서러움이 뒤섞여 터져나왔다. 목소리가 갈라지고 눈물이 쉴 새 없이 흘렀다. 이건 질투가 아니었다. 이건 평생을 무시당하고 존재를 부정당한 사람의 절규였다. 남편은 내가 최 여사를 언급하자 더욱 격앙되었다. 말 조심해. 내가 당신 때문에 못 살아. 여기 와서 이렇게 편안하게 살게 해줬으면 고마운 줄이나 알 것이지. 시도 때도 없이 트집이야. 애들도 당신이 너무한다고 하더라. 다 큰 자식들 앞에서 망신 좀 그만 시켜. 자식들 이야기까지 나오자 나는 더 이상 말을 잇지 못했다. 아이들마저 남편 편을 드는 것 같아 비참했다. 아니, 그들은 그저 이 평온한 일상에 균열이 가는 것을 원치 않는 것일 뿐이었다. 나의 불행은 그들에게 불편한 진실일 뿐이었다. 자식들에게조차 외면당한 기분이었다. 결국 싸움은 소음만 남긴 채 끝났다. 남편은 버럭 소리를 지르고는 침대에 등을 돌려 누웠고 나는 심장이 터질 듯한 고통을 안고 서재방으로 쓰는 작은 방으로 몸을 피했다. 문을 닫고 주저앉으니 눈물이 쏟아졌다. 하염없이 목 놓아 울었다. 왜 나는 이토록 외로울까? 모든 것을 다 갖춘 이곳에서 왜 나는 평생의 반려에게서 투명인간 취급을 당하고 자식들에게는 이해받지 못할까? 남편에게서는 더 이상 어떤 사랑도 존중도 기대할 수 없다는 절망감이 나를 짓눌렀다. 그의 시선은 늘 바깥을 향해 있었고 그의 관심은 늘 화려하고 소란스러운 곳에 머물렀다. 나는 그의 삶에서 영원히 주변인일 뿐이었다. 평생 그래왔다.
그때 박할아버지의 얼굴이 떠올랐다. 그의 조용한 눈빛, 나를 향한 사려 깊은 친절, 내면의 고통을 알아보는 듯했던 이해심 깊은 미소. 그는 남편과 달리 나의 진짜 나를 보는 것만 같았다. 화려한 껍데기 뒤에 숨겨진 지친 영혼을, 외로움에 떨고 있는 마음을 알아봐주는 것만 같았다. 평생을 남편이라는 폭풍우 속에서 휘청이며 살았는데 박할아버지의 존재는 마치 조용한 항구 같았다. 그에게 기대면 비로소 편안하게 숨을 쉬고 상처 입은 마음을 치유받을 수 있을 것만 같았다. 그는 문학을 통해 인간의 깊은 슬픔과 고독을 이해하는 사람이었고 어쩌면 나 역시 그에게는 수많은 문학작품 속에서 만났던 외롭고 강인한 여주인공 중 한 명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다. 나만이 이해할 수 있는 언어로 나만이 아는 아픔을 어루만져 주는 듯한 착각마저 들었다. 고요 속의 외침을 알아보았던 그의 깊은 눈빛처럼 그는 나의 내면의 고요 속에서 울려 퍼지는 외침을 들어주는 유일한 사람이었다. 그의 입을 통해 들었던 떠나보낸 아내에 대한 잔잔한 그리움과 존경은 내가 평생 느껴보지 못한 관계의 깊이를 보여주며 내 마음을 더욱 흔들었다. 싸늘한 방에 홀로 앉아 나는 생애의 가장 큰 갈림길에 서 있음을 느꼈다. 남편의 싸늘한 등과 최 여사의 화려한 웃음소리, 그리고 나를 따뜻하게 바라봐주던 박할아버지의 얼굴이 아픔과 함께 머릿속을 휘저었다. 박할아버지의 조용한 친절이, 나를 향한 그의 따뜻한 시선이 간절하게 그리웠다. 그와 함께라면 이 지긋지긋한 외로움과 모멸감에서 벗어날 수 있지 않을까? 남은 인생을 진정으로 나 자신으로 존중받으며 행복하게 보낼 수 있지 않을까? 이상했다. 내가 지금 얼마나 대단한 새로운 삶을 꿈꾸는 것도 아닌데, 박할아버지와 함께 화려한 불꽃 같은 사랑을 하겠다는 것도 아니고, 그저 남은 몇 년, 아니 몇십 년이라도 사람답게 존중받으며 살고 싶다는 지극히 사소한, 어쩌면 70평생 처음으로 가져보는 나 자신만을 위한 바람일 뿐인데, 평생을 견뎌왔던 이 고통을 이제 와서 왜 못 참겠다는 건지 내 마음조차 나를 이해해주지 않는 것 같았다. 이 나이에 이혼이라니? 상상만 해도 숨이 막혔다. 70평생 이혼이라는 단어는 나와는 상관없는 드라마에나 나오는 이야기인 줄만 알았다. 두려움이 파도처럼 밀려왔다. 이혼을 한다면 애지중지하며 어렵게 들어온 이 실버타운에서 나가야 되는 건 아닐까? 이 편안하고 안정적인 울타리를 벗어나 늙고 지친 몸으로 어디로 가야 할까? 남은 여생을 이곳에서 평안하게 마무리하고 싶은 마음과 단 하루라도 단 하루라도 좋으니 진정으로 나답게 행복하고 싶은 마음이 격렬하게 충돌했다. 무엇보다 자식들이다. 아이들의 반대를 무릅쓰고 이혼을 강행할 용기가 내게 있을까? 부모의 이혼으로 아이들이 상처받거나 등을 돌리지는 않을까? 자식들에게 예민하다는 말을 들었던 순간의 비참함이 다시 떠올랐다. 그들은 내가 흔드는 평온한 호수 위 잔물결조차 원치 않는다는 것을 알았다. 박할아버지라는 새로운 가능성, 남편과의 절망적인 현실, 자식들과의 관계, 그리고 이 안락하지만 숨막히는 실버타운이라는 틀. 이 모든 것들이 복잡하게 얽혀 나를 짓눌렀다. 깊은 밤, 나는 나 자신에게 물었다. 지금까지 그 모든 서름과 무시를 견디고 이 자리에 왔는데 남은 시간마저 그렇게 살아야 될까? 아니면 모든 것을 잃을 각오를 하고 단 하루라도 존중과 행복을 찾아 나설 용기를 낼 수 있을까? 이 나이에 모든 것을 걸고 정말 다시 시작할 수 있을까? 남은 내 삶 정말 행복해질 수 있을까? 답 없는 질문만이 차가운 공기 중에 맴돌았다. 하지만 박할아버지를 떠올릴 때마다 희미하게나마 희망의 불씨가 피어오르는 것을 느꼈다. 나를 이해해주는 단 한 사람의 존재가 이 모든 혼란 속에서 나를 지탱해주는 유일한 힘이 되는 것만 같았다. 평생 무시당하며 쪼그라들었던 자존감이 박할아버지의 따뜻한 시선 속에서 조금씩 기지개를 켜고 있었다. 그것이 이 모든 고민의 시작이었을지도 모른다. 70평생 남편 때문에 울었던 눈물보다 지금 박할아버지 때문에 복잡해지는 이 마음이 더 나를 흔들었다. 내 안에 내가 비로소 살아나 이제는 나 자신으로 살고 싶다고 조용하지만 단호하게 외치고 있다.